후수 귀마로 해보겠습니다. 선수 양귀마 대 후수 귀마. 상대가 양귀마에서 찾기를 열지 않았으니까 먼저 열어볼게요. 마 진출, 귀마 나갈게요. 귀마 나가고, 자, 면포 놓고 병 열고, 자, 조를 변으로 갔는데, 자, 우선은 중앙에 상을 뽑아 올려서 우측에 조를 걸어주고요. 졸들을 다 변으로 가네요. 그러면 상 꺼내서 대응을 해주고, 자, 상으로 조를 치고 가볼게요. 마로 먹을 수는 있는데 밀고 한 번 더 밀고, 상이랑 졸이랑 바꿔서 점수는 손해지만 한해서 점수는 손해지만 이렇게 교환이 되고 나니까 초에서 졸이랑 차가 묶여있죠. 왼쪽에서. 자, 마 나가고 상으로 병을 치는 수가 있으니까 초에서 상이 나왔는데 상으로 병을 칠 수 있으니까 말을 미리 지켜놓을게요. 차로 말을 미리 지켜놓고 세 번째 줄 가서 지켜줬습니다. 포 넘고, 자, 상으로 병을 때렸는데 마로 한번 먹어볼게요. 마로 먹으면서 상을 또 거는 쪽으로, 자, 상이 걸렸으니까 상으로 병을 먹었는데 초에서 잘 먹어주고요. 먹어주고, 자, 병을 달라고 하네요. 자, 여기서 초에서도 이렇게 되면 졸이 걸려 있어요. 차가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병을 지킬지 아니면 조를 먹으면서 같이 공격을 들어갈지.
자, 먹고 한번 가볼게요. 같이 공격 가볼게요. 자, 줄병대가 됐고 차에 의해서 마가 걸렸기 때문에 자, 우선은 이 마가 물론 앞으로 가서 공격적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차장을 좀 못 치게 하기 위해서 뒤로 빠져볼게요. 귀마 자리로 다시 원래대로 가서 차장을 방지하기 위해서. 근데 사실 상길이기도 해서 마가 없더라도, 귀마가 없더라도 상길이라서 차장을 상대가 부르면 상으로 먹으면 되는데, 자, 궁을 틀었네요, 상대가. 근데 만약에 마가 들어갔으면 상대가 차가 사선을 올라와서 묶을 수가 없네요. 상길이라서. 자, 그래도 일단은 뒤로 빠졌어요. 한에서는 마가 귀마 자리로 빠졌고, 자, 여기서 상대가 수비 태세를 갖췄으니까, 자, 이거를, 근데 이게 차가 넘어오는 수가 있어요. 상대가 왼쪽에 차가 오른쪽 넘어와서 지금 줄차를 서서 오른쪽에 말을 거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차가 넘어오는 수가 있고, 자, 그러면은 이거를 포를 한번 살짝 띄워서 차가 못 넘어오게 막아 볼게요. 자세한 거는 끝나고 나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차가 반대로 넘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끝나고 나서 한번 더 검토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한 포에 의해서 지금 당장은 한 다리가 아니긴 한데 두 다리라서, 자, 이거 빠지면서 한번 차대 요청해 볼게요. 예, 묶여 있으니까 자, 차대를 받아주시네요. 차대가 되고, 어, 상대가 궁이 들어가지 않고 포를 뒤로 넘겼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계속 한 포에 의해서 상대 궁이 위협을 받는 줄에 계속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선 궁을 트는 게 좀 안전해 보였는데 상대는 면줄로. 근데 포를 뒤로 넘겨버리니까 궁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스스로 막아버린 거죠. 자, 그러면 포가 일단 넘었어요. 상대는 포가 넘었고, 자, 상이 한번 떠서 포 달라 사 달라. 그러면 포가 다시 면포로 오나요? 상대가 두 개가 동시에 걸렸으니까, 아, 그러네요. 다시 넘어오네요. 그러면 여기서 차장을 한번 쳐서 응수를, 응수를 물어보고요. 네, 사로 막네요. 포를 다시 뒤집으면 상한테 포가 잡히니까 사로 막은 건데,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사가 잡히네요. 이렇게 결국엔 잡히고 상으로 먹을게요. 먹고, 자, 마로 먹었을 때 여기서 딱 이 선을 잡아버리니까 당장 차로 사 먹으면 외통이죠. 당장의 외통이라서 초에서는 이 외통을 막아야겠죠. 궁이 들어올 수도 없고 지금 안으로 들어오는 게 차길이니까 지금 외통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아, 졸로 이렇게 포를 쫓았는데 이러면은 타고 넘을 수가 있죠. 타고 넘으면서 계속 거는 거죠. 차로 사먹고 들어오겠다고. 이게 외통을 막는 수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일단 끝나고 나서 다시 검토해 보도록 하고, 이것도. 근데 이거 외통을 막으려면 기무리를 좀 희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초에서는. 이거, 아, 네. 그러면 이번 판 검토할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부터 검토를 해볼 건데, 여기서 상대가 상이 나왔는데 만약에 한에서 다른 수를 두고 있으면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어요. 초에서. 만약에 상을 먹어주면 여기가 잡히는 그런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상이 나왔을 때 차가 들어서서 여기를 지켰죠. 지키면서 대응을 하니까 지금은 먹더라도 먹으면은 이거 먹으면 차가 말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켜지는 수가 있어서 차가 말을 지키러 오면서 대응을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장면 볼 건데, 여기서 상대가 차로 병을 달라고 왔는데 여기서 차가로 병을 지킬지 아니면 실전에서 했던 것처럼 조를 먹을지 고민을 했었는데, 병을 지키게 되면 아무래도 여기가 양쪽에 한 차들이 다 상대 차에 의해서 묶여있는 느낌이라서 나중에 또 밀고 오고 하는 수도 부담이 돼서 실전에서는 과감하게 먹고 갔습니다. 여기를 먹고 요렇게 졸병대가 됐죠. 그리고 나서 실전에선 이렇게 말을 살렸었는데 이거를 요렇게 가거나 했었어야 됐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지키거나, 그래도 만약에 말을 달라고 오면은 양차로 마 달라고 오면은 피하거나 이 정도. 지금은 묶으로 오면은 여기가 산길이니까. 그런데 실전에서는 어떻게 됐냐면 이게 먹었을 때 말을 이렇게 살렸어요. 이렇게 살리니까 상대가 이게 여기 오는 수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이게 줄차서고 할까봐 사실 여기서 여러 이렇게 오면은 이 말을 살리기가 어렵다 이렇게 봤는데 차대하더라도 이게 마가 더 잡히니까요. 이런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상대가 여기서 이거 이렇게 가서 두면은 긴 상을 떠서 한번 포를 달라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포가 갈 데가 없으니까요. 멱을 막는 수가 있긴 하네요. 멱을 막고 멱 막으면 이렇게 마달라고 갈 것 같아요. 그러면 먹고 만약에 먹으면 요렇게 되면서 막까지 먹으면서 되고, 만약에 여기서 상대가 말을 살린다 그러면 그러면은 조금 곤란할 것 같네요. 한에서 살리는 수가 있네요. 이게 살려버리면 여기 말을 지킬 방법이 마땅히 없기 때문에 차장 부르면은, 자, 차장 불렀을 때 이걸로 막으면 먹고 들어가죠. 상이 있으니까. 자, 공을 틀면은 공을 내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공을 트는 정도일 것 같은데 틀면은 틀고 나서 뒷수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틀고 나서 틀고 나서 아 근데 이런 수가 있긴 하겠네요. 이렇게 아 이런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병을 던져주고 이게 다 포다리를 없애주는 수인데 만약에 먹으면 이렇게 먹으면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계속 한에서 선수 잡는 느낌이라서 여기도 걸리고 조금 복잡하네요. 형태가. 틀면은 요렇게. 그럼 초에서는 아마 이 정도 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이 정도 진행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전에서는 이렇게 가는 수도 있고요.
다시 실전으로 돌아가서 보니까 실전에서는 이거를 먹었어요. 과감하게. 병을 지키지 않고 먹고 먹고 마가 이렇게 빠졌을 때 상대는 공을 바로 틀었어요. 이게 차가 마달라고 반대로 차가 돌지 않고 가니까. 지금은 근데 한에서 만약에 다른 거 두고 있으면 여기 가는 수가 있어요. 지금은 이 긴상 뜨더라도 포가 도망을 갈 수가 있죠. 왜냐하면 상대가 공을 피해 놓았기 때문에 뜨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한에서 여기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포를 살짝 띄웠어요. 이렇게 차가 못 넘어오게 띄웠고, 왜냐면 만약에 이렇게 차대 요청하면은 제가 되고 나서 이 자리 왔을 때 마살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여기는 포길이고 여기는 차장을 친 다음에 막을 때 먹고 하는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이거를 요렇게 가서 지키자니 이것도 상이 잡히는 그런 수도 있고요. 포장한 다음에 뭐 마로 먹으면 되지 않을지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면 여기 차가 잡히니까 그래서 고민을 여기서 좀 많이 하다가 포를 살짝 띄우면서 대응을 했어요. 대응을 하고 차가 못 넘어오게 닫았을 때 그 다음에 차대를 해줬어요. 묶인 거 풀어주고 여기 잡아주고, 만약에 자, 아 지금 말고 상대가 포 넘은 다음에 상이 떴는데 여기서 만약에 상대가 포를 옆으로 만약에 가면은 외통입니다. 이렇게 외통이 나오죠. 궁으로 차를 못 먹고요. 포장이라서 면포 때문에 이사로는 그 오른쪽에 포 때문에 사로 차를 못 먹으니까 이런 외통수가 있었는데 상대가 그래서 앞으로 넘었죠. 앞으로 넘으니까 차장 부르고 포로 다시 막으면 상길이니까 뭐 마로 막아도 상으로 먹고 할 걸로 봐서 상대가 실전에서는 살을 내렸는데 내렸는데 제가 먹었어요. 한에서 실전에서 내리니까 먹고 마로 먹으니까 이 자리 잡히는 순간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초에서 막기가 막기가 까다롭죠. 이거는 뭐 포로 걸더라도 그냥 바로 외통입니다. 먹으면 이 먹는 게 절대 선수기 때문에 외통수가 있어서 이거를 졸로 막았는데 계속 넘기면서 살을 달라고 하니까 이거를 근데 막을 수 있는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말을 던져주면서 먹을 때 이렇게 공을 틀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돼도 여기 잡히면서 계속 수가 이어나가는 게 있으니까 초에서 막기가 조금 까다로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에서는 이렇게 해서 포가 넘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